제가 며칠 전 우리 환자하고 상담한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여자 환자인데 직장암이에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 환자분이 자기가 직장암이지만 아주 소심한 것 같아요, 환자분이. 그래서 그 교수님하고 이렇게 주치의하고 상담을 하는데 옆에서 보호자하고 이야기를 하게끔 하고 본인은 대화에 끼지도 않고 안 듣고 싶었대요. 뭔가가 이 자기 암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막 더 불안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환자하고 제가 대화를 하면서 하는데 아무것도 본인 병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단지 알고 있는 것은 내가 직장암이다. 그 다음에 교수가 수술을 하라 한다. 또 하나는 인공항문을 만들자 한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인공항문을 만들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자세한 내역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몇 가지 환자의 심리적인 부분만 일단은 이야기를 나누고, 아, 이분이 상당히 불안해하고 또 불안해하지만은 뭔가 삶의 질에 대해서 상당히 갈등이 심하구나, 이것만 이제 알았죠. 그리고 이제 의무기록지를 가져라 해서 며칠 후에 의무기록지를 가져와서 제가 의무기록지를 보니까 항문에서 2cm예요. 그러면 2cm 위치에 있으면 이건 어쨌든 인공항문을 이제 만들게 이제 돼 있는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 환자들이 갈등이에요, 갈등. 인공항문을 만들어서 평생 살아야 되는 이 환자는 그래요. 나이가 지금 62이래요. 62. 그러면은 자기가 일단은 항암이나 방사선만 가지고 해보다가 어떻게 해서 재발 안 하고 전이 안 하게끔 그렇게 해서 유지하면서 사는 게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대학에 있는 교수는 일단은 선항암을 했어요, 이 환자가.
방사선도 했고요. 그래서 큰 덩어리가 많이 줄어져서 거의 덩어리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교수는 수술을 하자. 대신 인공항문을 만들게 되면 암을 완치시킬 가능성은 더 높다. 대신 인공항문을 만든다는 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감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환자분은 뭐냐? 수술을 해서 인공항문을 만들고 대신 암에 대해서는 완치될 가능성은 더 높죠. 수술을 했으니까. 이걸 선택을 할 거냐? 아니면 내가 인공항문이라는 것을 달고 여자로서, 예? 참 암을 이기기 위해서 이걸 꼭 해야 되느냐? 그 환자분 이야기가 내가 60 넘었으니까 내가 차라리 삶의 질을 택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갈등이 되는 부분이죠. 이거는 우리 이 환자한테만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많은 환자들이 그런 부분 이야기를 해요. 우리 유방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전절제술을 할 건지 아니면 부분절제술을 할 건지 이런 부분 가지고도 갈등이 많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 환자들이 선택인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사실 삶의 질 좋아요. 일단은 암을 제거해서 완치될 수 있는 길이 우선이 아닌가. 그 다음에 삶의 질에 대한 부분은 또 다른 방법으로서 찾을 수 있지 않겠나. 근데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삶의 질을 우선으로 생각을 했어요. 암에 대한 부분은 오히려 뒷전으로 간 거죠. 그런데 그걸 택해서 어떤 수술을 안 하고 여러 가지 항암이나 방사선을 계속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식이요법이라든지 어떤 자연치료라든지 또 면역을 올리는 다양한 치료들을 했어요. 그래서 좋아지면은 정말로 이상적인 거죠. 삶의 질도 찾았고 치료도 다 했고. 그렇지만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 삶의 질을 찾는다 해서 수술 안 했어요. 안 한데 암은 악화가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언젠가는 항문을 막았어요. 그러면 또 인공 항문을 만들 수가 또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의 그때의 상황을, 미래의 상황이죠. 지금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환자분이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 권유를 한다면 저희는 일단은 암에 대한 최선의 치료가 답이 아니겠는가. 이게 우리 상담을 하면서 상당히 우리 환자들하고 딜레마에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암을 완치시키는 게 우선이 아니겠나. 또 우리 환자분들 중에서는 나름대로의 생각은 있을 수 있습니다. 삶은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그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그분의 선택이죠. 하지만 의사로서 권유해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은 암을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삶의 질을 너무 떨어뜨려 보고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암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